그 다음에 오일 같은 경우에 뭐 제일 먼저 올려놨습니다. 오일 같은 경우에 일곱 시 이제 삼 분 정도 되는데 네 시 십이 분에 오일 매도 타점이 나갔습니다. 그래서 이 칠십이 점 오팔이었어요. 네? 네, 칠십이 점 오팔입니다. 그래서 칠십이 점 오팔이 나갔다. 이 타점이. 매일매일 이렇게 찍어드립니다. 하이포렉스 채널에서 메타포로 라이브 방송 들으면서 트레이딩 하면 무조건 수익 나는 거예요, 여러분. 아셨죠?